오늘 같이 살펴볼 플랫폼은 NodeOps입니다. 프로젝트명에서 알 수 있듯이 노드와 관련된 플랫폼으로 노드와 DePIN을 결합한 독특한 컨셉의 플랫폼인데요. 현재 토큰 airdrop이 확정된 인센티브 testnet 참여를 통해서 무료로 airdrop farming도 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같이 farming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NodeOps는 앞서 intro에서 말씀드린 대로 노드와 DePIN을 결합한 컨셉의 플랫폼으로 AI 기반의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노드를 쉽게 관리할 수 있는 DePIN orchestration layer 플랫폼입니다. 좀 더 쉽게 풀어보면 카브나 에이셔, 자이 같은 노드들은 구매를 하고 본인이 직접 구동을 해줘야 하는데요. 노드 특성상 컴퓨터 사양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하고 24시간 구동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약이 많은데 이 노드들을 NodeOps에 위임하여 운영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 듄에서 제공한 데이터에 따르면 NodeOps는 지난해 250만 달러 수준의 수익을 창출하면서 DePIN 시장 내 수익 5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 밖에도 레이어1 디지털 등의 backer로부터 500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받기도 했습니다. 이제 airdrop farming 방법입니다. 노드를 위임하면서 farming을 할 수 있는 작업도 있는데 이건 특정 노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테스트 이더만 있으면 누구나 무료로 farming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노드 가지고 계신 분들은 NodeOps 공식 유튜브 채널 가시면 farming 방법 영상으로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testnet에 접속하시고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해 줍니다. 우측 메뉴 중에서 Restake on EigenLayer를 선택해 줍니다. 홀리스카이 staking을 클릭해 주시고요. Here를 클릭하셔서 메타마스크에 홀리스카이 testnet을 추가해 줍니다. 다시 이전 사이트로 돌아오셔서 Automata faucet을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복사하시고 여기에 붙여넣기 하셔서 테스트 이더를 받아줍니다. Stake 홀리스카이 testnet 사이트로 이동해 주시고요. 앞에서 받았던 테스트 토큰을 staking 해줍니다. Testnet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EigenLayer 홀스카이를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을 하시고 우측 상단에 restake를 클릭해줍니다.
리도 stake ether를 클릭해 주시고요. 수량을 입력하신 다음 Next를 클릭합니다. NodeOps를 선택하시고 우측 하단에 Submit을 클릭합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testnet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상태를 클릭하고 완료로 뜨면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28만 명의 사용자를 포함해서 344만 개의 지갑이 등록된 인센티브 testnet 작업이니까 영상 보시고 틈틈이 짬내서 파밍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꿀 telegram 오시면 더 다양한 정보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 airdrop 이벤트도 많이 있으니까 아직 참여 전이신 분들은 설명란 링크로 꼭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시면서 airdrop 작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